구원의 이야기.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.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셨다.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셨다. 규례의 목적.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다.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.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다. 의로움의 정의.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다. 그렇게 말할지니라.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를 사랑하라. 들으라 이스라엘아.